안녕하세요. 저희는 전북특별자치도 고창농악을 계승하고 있는 이화여대 사범대학 풍물패 참잘났다 어우리입니다. 넌 이제 깽가리 익숙해서.
깽가리. 저도 깽가리이기 때문에.
깽가리 귀 아파요.
저도요. 아, 나 진짜 총각 잃을 뻔했어.
전 리더이니까요.
저도 이미 리더.
실제 저희 기수 막내입니다.
저도 막내 하겠습니다. 전 리더가 좋은데.
농악 십 킬로그램.
그러니까 거의 십 킬로그램 이미 해봤기 때문에.
실제로 해봤기 때문에.
네. 어? 뭐야?
상모 백 시간?
아, 에바야. 죄송합니다.
어...
둘 다 이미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
둘 다 가능할 것 같은데?
저도 여기가 난 전단이 더 편해.
축제 기획하기.
어? 저도 축제 기획.
전수한 거 찍으면 다큐멘터리 아닐까 그게?
저 축제 기획하기. 전 다큐멘터리 보는 게 좋아요.